역시 한여름은 한여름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많은 마리수가 나오는 게 아니고 조각이 한 마리 한 마리씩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예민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도 본수로 이어져 있는 가지수로입니다. 지금 수심이 굉장히 얕고요. 물색이 약간 탁하고 있습니다. 반대편도 샘물이 겹쳐지는 부분이고, 그나마 갈대가 그늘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 왜 이러지? 입질인 것 같은데 두두둑 했거든요. 오케이, 끌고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 <laughs> 이야, 역시나 지금 똑같이 계속해서 지금 본류대랑 이런 가지수로가 만나는 부분, 그런 부분에서는 계속해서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사이즈가 아주 크진 않지만 그래도 체구가 좋은 그런 배스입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러버 지그를 제대로 삼켰습니다. 넣자마자 그냥 폴링과 동시에 쭉 끌고 가요. 갈대가 끌고 가는 줄 알았는데 너무 좋습니다. 지금 한여름에 이 더위가 가시는 그런 피서철 배스 낚시 좋습니다. 커버킹 오케이. 자, 이쪽은 또 다른 수로로 들어왔는데 일단 이쪽에는 부유물이 굉장히 많아요. 물이 정체됐던 적이 오래된 것 같아요. 그쵸? 개구리밥도 많고 지금 물색이 조금 탁한데 오히려 이 뒤쪽은 커버가 좀 있네요. 아, 이쪽도 물색은 안 좋습니다. 오케이, 물, 아, 봤어, 봤어. 있어, 있어. 아, 치려고 했는데 빠졌어요. 일단 배스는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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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0.1초에, 0.1초에. 야, 괜찮아요. 오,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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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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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너무, 너도 놀랬구나. 야, 좋습니다. 지금 0.1초에 입질을 제가 지금 러버 지그를 너무 흥분했어요. 죄송해요.
지금 이 연안 수로에, 그쵸? 연안 주변에 지금 개구리표 약간 녹말 같은 게 옆에 커버가 되어 있는데, 그 안에서 호핑을 하다가 너무 얕아요. 그래서 수면까지 러버 지그를 튕겨 오르니까 배스가 같이 올라와서 딱 쳤어요. 그런 반응은 얘네가 수면 아래보다는 수면 위에 반응이 있다는 거거든요. 위에 도망가는 루어를 쫓아가서 먹겠다는 의지, 거기에 맞춰서 바로 나온 해창만 수로권 커버 배스입니다. 와, 챔질이 너무 빨랐어요. 정아 틈도 없이, 오우, 아직 힘이 그대로 남았습니다. 좋습니다. 카마키 오케이. 아, 지금 해창만에서 이 수로 쪽으로 물을 퍼올리고 있습니다. 양수장에서. 네? 길두 양수장. 야, 엄청납니다. 네? 이렇게 물을 많이 퍼올리고 있어요. 농사를 져야 되니까 굉장히 묻었고, 화이팅! 이 앞에, 좋아요. 해창만의 마른 커버입니다. 자, 이쪽은 수면에 개구리밥 등 굉장히 많아요, 부유물이. 그래서 러버 지그보다는 이런 frog로 수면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갈대 인근이나 수초 인근에 있을 거예요. 지금 마름 가운데는 엄청 뜨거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저런 수초 엣지 부분, 갈대 엣지 부분, 이런 부분들의 배스가 은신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갈대도 해를 받는 부분이 아닌 해를 등지고 있는 이런 갈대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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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으아, 야, 야, 그렇지, 그렇죠. 야. 해를 등지고 있는 갈대 부분. 오케이. 와, 으아, 씨, 와, 사이즈 좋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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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와. 역시 이런 수로권에 갈대가 해를 등지고 그늘을 만들고 있는 그런 시점에서 역시나 사이즈 좋은 해창만 커버 배스가 나왔습니다. 오!
아, 정말 시원합니다. 폭염주의보가 내린 오늘 날씨, 그 와중에 이렇게 사이즈 좋은 녀석이 이런 해창만 좁은 수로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기분 최고입니다. 커버낚시 최고입니다. 커버킹 오케이. 자, 지금 수초 끝부분이나 갈대 끝부분, 엣지 부분에서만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더워요. 제 얼굴에 땀 보이나요? 오케이! 오, 깜짝이야! 와! 이야! <laughs> 그래, 이게 피서낚시지! 우와! 와! 야, 땀 얘기하고 있는데 쫓아왔습니다, 지금. 야, 연달아서 지금 이 좁은 수로권에서 frog를 덮치는 녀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창만 최고입니다, 지금. 지금 갈대와 수초 엣지 부분, 정말 얕고 그늘이 진 부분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큰 녀석들이 frog에 반응해주고 있는 여름철 피서낚시입니다. 최고입니다. 커버킹 오케이!
Let the show begin.
야, 이 뜨거운 낮을 보내고 나서 막판에 힘 좀 나네요. 오, 최고다. 땀이 송글송글 맺혀서 떨어지는데 기분은 최고입니다, 지금. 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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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파. 와, 씨, 지금. 네. 그래도 언저리에서 지금 계속 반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frog가 다 찢어졌어요, 지금. 아, 오래 쓰기도 했고, 쫓아오면서, 자, 저 끝에 오늘의 메인이 될 수도 있는 포인트입니다. 저기 수면에 보면 살짝 물 흐름이 보이죠? 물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아우, 작다, 이거 작다. 아우, 작다. 야, 거기서 네가 나오면 어떡해. 이야, 씨.
어우, 오, 아주, 아주 작진 않지만. 야, 야, 체구 보십시오. 사각입니다. 머리가 큰 거 봐요. 대두예요, 대두. 아, 그래도 좋습니다. 확실히 있을 것 같은 포인트에서 이렇게 frog에 반응해주는 해창만 커버 낚시. 아, 이렇게 좁은 수로에 찾아 들어와서 낚시하는 재미가 너무 좋습니다. 역시 피딩 타임 커버 낚시 좋습니다. 커버킹 오케이. 야, 야, 이제 오늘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정말 이른 아침 시간부터 수로권을 찾아다니면서 낚시를 했는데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수로와 수로가 만나는 지점에서의 많은 마리수를 확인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뜨거운 낮을 피해서 오후 시간이 되니까 오히려 이렇게 연밭이 있고 갈대 그늘이 생긴 그런 부분에서 topwater 낚시가 유효했던 것 같습니다. 피서 낚시로 머리도 식히고 손맛도 볼 겸 해창만을 왔는데 오늘 수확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topwater로 눈맛도 보고 손맛도 보고 러버 지그로 정말 세밀한 낚시도 해보고 해창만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고기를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 정말 재밌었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커버킹 오케이! 와, 좋다! 아, 더 하고 싶다.